정리해 주시고요. 차관,
네.
서울구치소에 징역 살아봤어요? 안 살아봤죠? 안 살아봤죠?
네.
네. 일, 이, 삼 방이 독방이에요. 사 방부터 홍고방이에요. 일, 이, 삼 방이 독방인데 일, 이, 삼 독방은 일 점 영사 평이에요. 제가 거기서 살았어요. 살만합니다. 근데 윤석열 피의자죠 지금. 십이 점 삼이 제곱미터?
삼 평방미터. 예. 삼 점 칠 평 정도 됩니다.
그러면 삼 점 칠삼삼삼 평이네요. 지금 계산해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것도 특혜죠. 독거방 일 점 영사 평에 세 배 넓은 방에 살고 있네요.
다만 이 종전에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과 거의 유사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는 현직 대통령이니까 그렇다 쳐요.
네.
파면이 되면 현직 대통령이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특혜 황제 수용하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현직 대통령은 이, 이 전직과 차이가 있는 것이 경호는 의무입니다. 지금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전직일 경우에는 본인이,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경호를 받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제 드릴 말씀은 현직으로서의 어떤 경호를 받아야 될 의무가 있고 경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현직이니까 그렇다 쳐요. 경우가 필요하니까 백 번 양보하더라도 현직이니까 그렇다 칩시다. 현직이 아닌 경우는 어떻게 하겠냐고 제가 묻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직 대통령으로 가는 것인데 정직 대통령의 경우에는 전직 대통령의 다른 또 경호와 경비가 또 그 부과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직과 차이점을 어느 정도 둘 것인지는 검토를 해야 될 사항입니다.
경호관들이 구치소 안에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원칙적으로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네네, 일단 예, 그 옆방 있다거나 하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원칙적으로 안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비원칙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기본적으로 안 들어와 있다고, 아, 예, 안 들어와, 그러니까 들어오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출장 가거나 할 때 정문, 그러니까 외정문하고 정문 사이에서부터 그때부터 비로소 경호가 시작되는 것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